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좋은 대학 가고 안정적인 직장 잡고 열심히 저축하고 투자하면 언젠가 부자가 되겠지. 틀렸습니다. 이 방식대로라면 돈을 제대로 만져보기도 전에 인생이 끝나버려요. 우리가 원하는 건 은퇴 후에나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젊고 건강하고 원하는 걸 할 수 있을 때 부자가 되는 것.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추월차선에 올라타는 겁니다. 1단계. 가는 길부터 바꿔라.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은 서행 차선입니다. 시간당 월급을 받고 연봉이 오르길 기다리고 적금을 붓고 주식을 조금씩 모으고 있죠. 이 방식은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몇십 년 후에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식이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지금 추월차선으로 갈아타야 합니다. 2단계. 시간 팔아 돈 벌지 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번다. 더 오래 일하면 돈이 더 많아진다. 하지만 이 공식대로라면 당신이 일하지 않는 순간 돈도 멈춥니다. 부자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내가 없어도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든다. 자동으로 돈을 벌어주는 구조를 만든다. 시간을 팔지 않고 가치를 팔아서 돈을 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일할 때만 돈을 버는 구조를 벗어나야 합니다. 세 단계. 문제를 해결하면 돈이 따라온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이 질문은 틀렸습니다. 진짜 질문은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뭘까? 편리한 서비스, 빠른 배송, 더 쉬운 문제 해결. 세상에 있는 모든 부자들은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입니다. 애플이 왜 성공했나요? 사람들에게 더 쉬운 스마트폰을 줬기 때문이죠. 우버는요? 택시 잡는 문제를 해결했어요. 돈을 좇지 마세요. 문제를 해결하세요. 그럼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4단계. 시스템을 만들어라. 부자들은 직접 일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스템이 돈을 벌어줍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24시간 자동으로 돌아간다. 프랜차이즈, 내가 없어도 지점들이 돈을 번다. 자동화 소프트웨어, 플랫폼, AI가 대신 일한다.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사업은 실패합니다. 나 없이도 돌아가는 시스템이 성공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직접 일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다섯 단계, 레버리지를 활용해 확장하라. 부자들은 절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대신 레버리지를 사용하죠. 레버리지의 네 가지 종류. 미디어 레버리지, 유튜브, 블로그, SNS. 한 번 만든 콘텐츠가 수백만 명에게 퍼진다. 금융 레버리지, 돈을 빌려 더 큰 비즈니스를 확장한다. 기술 레버리지, 소프트웨어, 자동화 시스템이 대신 돈을 번다. 사람 레버리지, 직원, 프리랜서, 파트너가 함께 성장한다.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내 노력의 한계를 넘을 수 있습니다. 나 혼자 10시간 일할 수는 있지만 100명이 각각 10시간씩 일하면 1000시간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어떤 레버리지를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6단계. 소비자가 아닌 생산자가 되어라. 당신이 소비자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새 스마트폰이 나오면 바로 바꾸고 비싼 브랜드 옷을 사면서 부자처럼 보이려 하고 남들이 만든 시스템에서 돈을 쓰고 있다면 그 돈을 버는 사람은 당신이 아니라 생산자입니다. 소비자가 아닌 생산자가 되세요. 스마트폰을 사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의 주인이 되고 유튜브를 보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돈을 버는 사람이 되고 쇼핑몰에서 사는 게 아니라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람이 되세요. 7단계. 지금 당장 추월차선에 올라타라. 부자가 되는 건 언젠가가 아닙니다. 준비가 완벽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어요. 더 많은 지식을 쌓을 때까지 미룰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어떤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어떤 레버리지를 활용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는 순간 이미 당신은 추월차선에 올라탄 겁니다. 속도를 올려라. 그리고 당신만의 추월차선을 달려라. 부자가 되는 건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올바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살면 결과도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 추월차선에 올라타겠다고 결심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시간을 팔지 마세요. 더 이상 기회를 기다리지 마세요. 기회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요? 당신은 어떤 가치를 만들 수 있나요? 당신은 어떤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나요? 오늘이 지나고 다음 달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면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돌아볼 겁니다. 그때 시작했더라면 그렇게 후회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당장 액션을 취할 것인가? 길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가속 페달을 밟으세요.